안녕하세요. 트로트티비입니다. 미스터 트롯을 좋아하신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현재 대한민국 목요일 예능 프로그램을 발칵 뒤집어 놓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바로 미스터 트롯인데요. 미스터 트롯에서 김호중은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 인물 중에 한 명이지요. 과거 김호중은 영화 파파로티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어떤 인물인지 알아봅시다. 김호중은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이일생입니다. 고향은 경북 김천시이며 학력은 한양대학교 성악과를 중퇴한 후 독일 유학을 다녀온 유학파 성악가 출신입니다. 학창시절에는 방황을 하였지만 할머니의 유언으로 각성하면서 고등학교 은사님이 김호중의 재능을 발견하고 이천구 년 고딩 파바로티로 스타킹에 출연하면서 목소리 하나만으로 시청자들에게 눈도장을 찍었습니다. 유튜브를 통해서 이 영상을 본 러츠 아카데미 관계자들의 제의로 독일 유학을 떠났다고 합니다. 김호중은 미스터트롯에서 보여준 것처럼 트롯 왕 진이 될 가능성이 충분한 참가자 중에 한 명입니다. 전체 일 등을 차지한 무대 진성의 태클을 걸지마의 무대를 보면 단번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. 트로트에 완벽히 적합한 구성진 목소리와 발성, 거기에 구성진 몸짓까지 많은 이들이 감탄할 정도로 엄청난 무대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. 타 장르 참가자로 이렇게 무대를 찢어놓은 가수가 또 있을까요? 김호중의 선전은 현역 가수들에게 큰 자극이 되었습니다. 타 장르부로 참가하여 이렇게 멋진 무대를 펼칠 것이라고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테니까요. 과연 김호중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, 앞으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관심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